와우, 낚시하자, 신난다. 와우, 와우, 아하, 우, 어? 어? 자.
자, 우리 누가 가장 큰 물고기 잡나 시합할까? 자, <laughs> 일 등한 사람에게는 이 디보 트로피를 선물로 줄게.
<laughs> 내가 가장 큰 물고기를 잡을 거야. 응?
어?
아, 음,
<laughs> 음.
음,
자, 아, 꽃게다.
어? <laughs> 어이, 난 오징어야. <laughs>
와, 난 새우야, 새우.
음, 음. 그런 것들은 물고기가 아니야. 가장 큰 물고기를 잡는 사람이 일 등이라고.
어?
응?
엄청 큰 물고기다.
어?
어?
어? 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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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아, 이것 봐. 굉장히 큰 물고기인가 봐. 아, 어,
<laughs>
음, 어, 어, 오,
어? 크로, 어딜 가는 거야?
음, 난 갈래.
아, 같이 하자, 크로.
같이 하자, 크로.
난 다른 데 살 거야. 아니면 난 다른 거 하고 놀 거야.
어?
하. 응? 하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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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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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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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굉장히 큰 물고기다. 얘들아, 이거 봐.
어? 어? 우와, 크로, 정말 대단해.
굉장히 크다. <laughs> 어때? 대단하지? 내가 발견한 물고기야. <laughs>
안녕, 난 고래야.
고래?
고래?
그래, 난 물고기가 아니란다.
아, 음, 고래. 물고기가 아니었구나. 아.
<laughs> 자, 크로가 가장 큰 고래를 발견했으니까 크로가 오늘의 일 등이야.
<laughs> 고마워. <laughs> 디보!
<laughs> 응? 응? 엽, 으이짜. 미안.
<laughs>